배 안 고파? 배고프지?
이야기가 오늘 풍성해서 배가 안 고픈데.
아니야. 네가 지금 모르고 있는 거야. 배고플 거야.
인가? 가자.
가자.
하긴 누군가 그랬어. 여행의 재미는 절반이 밥이라고. 먹자. 울창한 대숲 사이에 숨은 듯 들어앉은 밥집을 찾아냈다.
와, 계단부터 예쁘다, 그치?
응.
아주 오래된 집이네. 그치?
야, 뭐가 열렸어.
뭐가?
야, 이거, 어머! 수박인가 봐.
뭐가? 에?
<laughs> 어, 너무 귀엽다.
아, 진짜야? 진짜 열린 거네? 어머! 처음 봤어, 이렇게 수박.
나도 이렇게 작은 거 처음 봤어.
어머머머. 와, 심으셨나 보다, 직접. 그지?
너무 귀엽네.
야, 점점 기대된다. 이렇게 막 정성껏 가꾸고 막 이러시는 분들이 얼마나 맛있는 음식을 하실지.
우리 금이 배 많이 고프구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약하셨죠?
그럼요.
안녕하세요.
네.
아, 안으로 들어가세요.
<laughs>
예. 저쪽에 앉으시고 이쪽으로.
어머!
<laughs> 예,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널 위해서 내가 미리 예약해놨지.
참 이렇게 좋은 자리에 오셔서 감사합니다.
고마워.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상다리가 너무 튼튼해 아무리 차려도 휘어질 것 같진 않지만 차는 가짓수도 적당하고 정갈하다.
아, 좋아요.
이쁘게 하셨어.
이 집의 메뉴는 한 가지, 선택지는 없다.
아무튼 영광입니다.
맞지? 아닙니다.
찾아주셔가지고.
저희가 너무 감사합니다.
예. 맛을 보시면은 더 놀랄 거예요.
좀 다르게 불릴 뿐 별스럽지 않은 이 부추가 밥상의 주인공이다.
네.
아주 맛있으니까요.
부추네. 부추 된장국이다.
예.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예. <laughs> 보는 것도 좋지만 맛도 좋아요.
아, 네. 우와.
알려드릴게요.
밥의 색깔이 다른데요?
예, 여기에 다슬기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푸른 색깔을 띱니다.
네. 아, 새끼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와.
좋을 거예요.
빛깔부터 클래스가 다른 다슬기 솥밥은 그저 거둘 뿐이라는데, 오, 탱글탱글 완두랑 옥수수도 있네.
밥을 여기다 덜어서,
밥을 덜고 부추만 넣고
자, 요런 건 또 룰을 따르는 게 좋지?
그럼 그대로. 너무 기대된다.
시중의 부추와는 기른 방식이 달라 기운을 더 돋운다니 욕심을 부려본다.
아니야, 간을 보고.
기양초 먼저 한번 맛보고 싶어.
기양초 부추.
그러니까
응. 어때?
매운맛이 적고 향이 있네.
어. 아, 그래?
음.
어, 야, 잘 선택을 아주 잘했네.
익숙하면서도 새로운 맛.
아, 너무 맛있다.
뭔지 알겠지? 그치?
진짜 다르다.
그지?
음. 그리고 양념을 아주 맛깔나게 하셨어. 원래 부추는 파옥초라 그러잖아. 그러니까 집을 뒤덮을 정도로 생장 속도가 워낙 빠르고 아주 강해서 집을 파한다, 없앤다, 집을 뒤덮을 정도로. 근데 기양초라고 하는 건 처음 들어봤어.
음.
신기하다. 완주에 오니까 이런 것도 배우게 되네. 창밖에 풍경도 너무 좋아. 먹느라 우리가 정신없이. <laughs> 그지?
맛있는 밥, 마주한 친구, 나를 둘러싼 모든 것이 새삼 고맙다.
응. 여기 절구도 봐봐. 나무 절구. 행복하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맛있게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갈까?
갈까?
완주는 참 넓다. 분명 산동네인데 등대가 있단다.
우와. 금방 눈에 띄네. 여기 진짜 좋다. 그지?
와,
이런 곳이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
정말 예쁘다, 정말.
그지? 와.
그리고 이 건축이
어.
이 재료가 완전히 메탈에다가 너무 힙해.
맞아. 아, 정말.
너무 괜찮아.
어. 왜 요즘 힙지로라 그러잖아, 을지로. 거의 그런 느낌이잖아.
그래. 나 이런 곳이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
어, 그러니까. 고래.
고래야.
어느 한 시절 가열차게 꿈을 꾸다 이제는 멈춰선 제지공장의 변신이다. 등대는 아마도 굴뚝?
군데군데 칠이 벗겨진 것까지도.
응, 응, 응. 그대로. 아.
다른 이름으로 다시 태어났지만 닦고 조이고 기름칠하고 그 고단하고도 치열했던 삶의 흔적은 군데군데 남아있다.
그래, 우리에게도 그런 시절이 있었지.
버스킹.
응? 무슨 버스킹?
버스킹. 여기 써 있어. 버스킹.
어, 그러네.
이건 공중전화 박스고 버스킹이고. 뭐지?
아, 공연장이구나.
진짜?
오.
오, 오, 어머, 어머, 피아노도 있어.
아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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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여기.
아, 피아노가 다, 다 봐.
아.
<laughs> 아니, 진짜 쳐지나?
어떻게 쳐지겠어, 저게.
그러게. 생각지도 못했다.
아, 너무 예쁘다.
어머, 어떻게 이렇게.
안 쳐져?
그치?
어.
응.
줄도 다 끊어졌고.
어. 페달도 이미. 근데 여기랑 너무 어울린다, 피아노가.
그러니까.
야,
이야.
이런 데서 달밤에 공연하면 너무 좋겠다, 그치?
너무 공연하고 싶다, 야.
아, 어떡해, 어떡해.
그때가 오겠지.
공연해주세요.
무대의 시간은 멈춰 있고 객석도 잠시 주인을 잃었지만 우리의 시간, 우리의 노래는 함께 흐르고 있다.
아,
이 풍경과 개 짖는 소리와 <laughs> 모든 게 다 언밸런스한데도 다 매치가 되네. 좋네.
그러게. 내가 객석에서 너를 보고 있을게.
야.
<laughs> 그냥 네가 거기 있는 것만 해도 너무 어울릴 것 같아. 아, 너무 좋아. 아, 진짜 좋아, 선희야. 그냥 내려오지 말고 그냥 거길 걸어봐. 그래도 너무 어울릴 것 같아.
어?
곁에 있어만 줘도, 그냥 바라만 봐도 힘이 되는 친구. 생각해보면 난 어떤 무대에서도 혼자인 적이 없었다.
황폐한 무대에 서 계신 기분이 어떻습니까?
꼭 이 무대여서가 아니라 오늘 이 여행이 주는 뭔가 채워지는 게 있어.
좋네. 아, 그러고 보니까 그런 순간이 정말 많았네. 제이에게를 부를 때도 언제부턴가 그러니까 내가 관객한테 위로를 전해서 노래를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부터 추억을 노래하게 되는 거야. 우리 모두의 제이로 노래를 했었거든. 왜 가수들이 그런 거 있잖아. 자기의 지금 새 노래가 있는데 계속해서 옛날 노래를 또 부르라고 하면 그게 너무 싫다고 그러잖아.
예, 맞아. 맞아.
근데 나는 그런 마음이 안 들거든. 왜냐하면 제이에게 또 부르라 그래도 또 좋아. 그 좋은 이유가 뭐냐면 새로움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
아, 신기하다.
그 옛스러움이 아니라 지금의 그 새로움으로 제이에게를 느끼고 있고 그분들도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게 느껴져.
신기하다.
그래서 나는 또 부르라 그래도 좋아요 라고 얘기하거든. 그래서 그렇게 노래가 되더라고. 그래서
Sunlight dances off the leaves. Birds of red color the trees.
여러분들 제 노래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노래가 어떤 노래예요?
Places we
제이에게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노래가 어떤 노래냐고 제가 여쭤봤을 때 여러분들이 대답하는 걸 보면은 역시 제가 좋아서 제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부른 노래가 여러분들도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노래는 부르는 순간 나의 것이 아니라 모두의 것이 되는지도 모른다.
근데 너 여기 앉아서 한번 무대를 보고 싶진 않아? 한번 이리 와봐.
좋아.
이렇게 앉아봐.
아, 이쁘다.
예쁘지?
응.
내가 왜 어울린다고 하는지 알겠지?
응.
예쁘지?
In places we
여행이 원래 어디를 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랑 가느냐가 중요하다 그랬거든? 근데 오늘 나는 그게 또 아니라고 말하고 싶어.
왜?
여행을 누구랑 어딜 가느냐가 중요하다. 그지? 완전 좋지.
삶이라는 무대에서 어쩌면 찰나처럼 짧은 일막일장의 여정. 너랑 여기 같이 올 수 있어서 난 참 좋다. 금이야.
아, 또 생각한 거 있어.
뭐?
여기가 완주잖아. 인생은 완주가 중요하다. <laughs> 그렇잖아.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어찌 됐든 간에 끝까지 완주하는 게 <laughs> 필요하다.
네네, 아나운서님.
<laughs> 아, 미안해.
네네.
너무 라디오 멘트지.
<laughs>
근데 이런 거 생각하면 너무 즐겁거든. 맞아, 맞아. 이거야, 이거 막 이런 거.
산책할까? 산책이 좋겠어. 비 오는데 우리 산책 좀 하자.
그럴까? 그럴까? 우산 쓰고 걸까?
응, 응.
아!
원래 여기 꽃잎이 있었나?
아, 여기서 이렇게 배려해 준 거겠지?
와, 정말 예쁘다.
같지 않은
작품인데? 혹시 누구를 만나면.
알아줄 수는 없지만
오케이.
아, 그래 뛰어내렸어?
늘 곁에 함께
아, 꽃향기. 아, 진짜 좋다. 어제는 이렇게 나지 않았는데? 비가 와서 그런가 봐.
하루 어떤가요? 밤새 안녕 하신가요? 하루가 멀다 일들이 있어
촥 한번 열어볼까? 응. 문을 여시오.
야, 이거 어떻게 여는 거야?
아, 이렇게 여는 건가 보다.
앞으로 여는 거였어?
<laughs> 나 거꾸로인 줄 알았어. <laughs> 아, 좋다.
운치가 있는데?
어.
야, 소리에도 멋있고.
향에도 멋이 있고 풍경에도 멋이 있고.
좋네.
우중산책에서 금이의 걸음을 딱 멈추게 만든 풍경을 찾았다.
여기가 거기야.
뭐?
BTS 저 소나무 옆에서 사진 찍은 그 포인트가 여기야.
어.
<laughs> BTS가 다녀갔다는 힐링 성지.
<laughs> 행복해? <laughs> 야, 그렇게 좋아?
너무 좋아. 어, 너무 좋아.
찍어줄게. 똑같이 해.
금이는 BTS의 찐팬, 거의 아미다.
아, 좋아. 오케이.
아니, 전국 각지에 BTS 관광 코스가 있거든.
아, 그래?
어, 그 관광 지도가 있어. 나는 아, 그렇게까지 근데 오니까 기분이 좋네. <laughs> 야, 그래서 다니는구나, 사람들이.
서프라이즈야, 너를 위한.
우와, 진짜.
취향 저격 깜짝 선물에 금이가 꽃처럼 활짝 웃는다.
아, 생각지도 못했어. 아, 여기였구나.
그래, 네가 좋으면 나도 좋다.
갑시다. 떠나봅시다.
완주엔 산이 많다. 가도 가도 고갯길. 이런 날의 드라이브엔 위험과 운치가 공존한다.
와, 비 정말 여름 장마같이 온다.
와우. 와우.
웅덩이. 이게 쉽게 그칠 비가 아니다. 하늘이 온통, 그지? 사방이 다.
I saw the light on the night that I passed by her window. I saw the flickering shadows of
빗길 조심만 하면 빗길 나름대로의 드라이브 매력이 있어.
음, 맞아. 금이랑이지 뭔들.
아이, 감사합니다. 비멍하셔.
음,
역시 긍정의 아이콘. 예능을 해서 그런가 많이 말랑해졌다.
요즘에 막 뭐, 이제 뭐 인터뷰 섭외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뭐 어떤 프로그램에서 작가님들이 연락하시고 막 이러면 나한테 어떻게 예능을 하실 생각을 했어요? 뭐 이러는 거여서 섭외가 들어와서요. 내가 이러면 아 진짜요? 이러시는 거야 다들. 그래서 그냥 재미있을 것 같아서요 라고 대답을 해놓고 생각해보니까 근데 그때와 지금의 차이점은 그때는 내가 아침마당을 하고 있었잖아.
음,
그러니까 예능에 나가서 혹시 실수할까 봐 말 실수를 하든 그럴 수 있잖아.
음. 아, 충분히 그래.
그러니까 너무 어,
그리고 네가 아침마당으로 인해서 정말 거기에 온 힘을 다 쓰고 아, 네가 얼마나 너 스스로를 이렇게 자제하면서 살았는지 내가 알지.
어, 맞아. 알잖아. 정말
모든 삶의 포커스가 거기가 있었지.
너무너무 조심했던 거야 내가.
야, 근데 너 그렇게 맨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 방송을 하기 위해서 맨날 새벽 4시, 3시 이쯤에 일어나야 되잖아.
그럼 그러면 4시에서 5시 사이에 18년.
그걸 그냥 몇 년간, 아니, 몇 년이 18년간 한 거잖아.
그러니까 아침마당은 18년인데 사실 그 전에도 아침 프로를 한 4년 했어.
그러네.
그러니까 22년을 내가 일찍 일어났더라고.
와우. 그러면 늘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그 뒤로 그걸 그만뒀을 때 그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어떻게 했어?
그만둔 다음 날에 아침 9시에 일어났어. 나도 내가 그럴 줄 몰랐어.
아침형 인간이 아니었던 거야?
아니야, 아니야.
이야,
아침형 인간이 아니라 아침 월급형 인간?
어.
<laughs> 아, 정말로 그렇게 되더라. 너무 웃기지. 사람이 그렇더라.
그 너를 볼 때마다 어떻게 저렇게 숨막히게 삶을 타이트하게 살 수가 있지?
응, 응, 응. 맞아.
그리고 그런데 너의 꽃다운 나이가 막 가고 있는 거잖아.
응, 지나가고 있고, 어.
사라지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생각도 애달픔도 없는 거야.
없었어. 전혀 없었어.
그래서 나는 그게 너무 안쓰러웠어. 물론 네가 일을 얼마나 소중히 사랑하는지는 알지만 상황이 맞닥뜨려졌으니 그러면 그걸 놓을 때 그렇게 생각해서 너의 삶을 찾는 시간으로 가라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너는 잠시의 시간도 주어지면 안 되는 사람이었어.
응, 어, 어.
또 거기에 맞게 또 다른 일을 하더라고.
맞아, 맞아. 또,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헐 그리고
지금이니까 그냥 이렇게 살지. 난 젊었을 때는 열심히 사는 것도 싫었어. 치열하게 살자 그랬다니까?
아유,
<laughs>
You've got a friend in me.
무엇이 널 그렇게 채근했을까?
You got a friend in me. You've got troubles, I got 'em too.
그때 우린 같은 곳에서 멈춰본 적이 없었다.
There isn't anything I wouldn't do for you. We stick together, I see it through, 'cause you got a friend in me. Yeah, you.
얘기하다 보면 아, 좋다.
야, 감나무가 익어간다.
그러게. 가을이다. 왜 누가 그런 얘기 했잖아. 잘 나이 드는 게 잘 익어가는 거라고.
나도 그렇게 생각해.
완주에 또 오면 또 오고 싶어?
길 곳곳이 굉장히 편안한 느낌을 줘.
그치, 맞아.
그렇지 않아?
막 개발되고 막 뭐 화려하고 그러지 않아도 그치?
파헤쳐졌다는 느낌이 아니야.
잘 보존하고 계시는 것 같지?
다음에 우리 또
어.
꼭 한번 같이 여행 가자.
언제? 겨울에.
겨울에. 좋아.
오케이. 약속. 올겨울에 여행 가기로.
응.
<laughs> 아, 가자.
가자.
오, 바람 많이 분다. 얘부터 닫아야 돼.
좀 삐걱대도 결국은 짜 맞춘 듯 꼭 맞는 문짝처럼 세상의 모든 마음이 잘 맞으면 참 좋겠다.
여기 종도 있어.
응?
종.
이거 종 되는 종이야?
보이지? 어, 종이야. 칠 수도 있나?
아, 그러네.
오,
나 원래 종치기였나 봐.
<laughs> 좋다.